죄송합니다, 여러분. 아, 정말 죄송합니다. 정말 진심으로 반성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정말 여러분께 모든 걸 공개하겠습니다. 사실 코인에 관심 좀 가지고 있는 사람 누구나 비트코인 반감기만 지나가면 시장이 폭등할 거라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떠들어댔는데요. 지금 어떤가요? 시장 분위기는 아무것도 달라진 게 없죠. 진짜 중요한 포인트라고 말씀드렸던 비트코인 반감기, 이 반감기라는 단어 뒤에 숨어있는 핵심 포인트가 있는데요. 이 내용이 우리 시바이누를 어떻게 폭등으로 밀어 올리게 되는지 오늘 정말 모든 걸 여러분께 공개하겠습니다. 우리 시바이누 홀더 여러분들 지금부터 집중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올해 1월 1일 날 새벽에 산이나 바다에서 해돋이를 보신 분 계신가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어떤 소원을 비셨는지 궁금하네요. 저는 사실 올해엔 더 성공하게 해주세요 이런 소원을 빌었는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다 새해 소원을 이루고 계신가요? 돌이켜 생각해보면 제 바램과 다르게 2024년 우리의 삶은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쥐꼬리만한 월급은 맨날 제자리를 맴돌고 있는데 물가는 정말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오르고 있죠. 물가를 다 잡았다 어쨌다 말은 많은데 현실은 정말 삼겹살에 소주 한잔 사 먹기도 버거운 지경까지 돼버렸습니다. 결국 우리가 아무리 남들과 똑같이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벌어도 이미 벌어질 대로 벌어져 버린 부의 격차를 좁힐 수 있는 방법 자체가 없더라고요. 정말 절망적이죠. 너무 안타깝습니다. 사실 저도 매일 새벽 4시에 일어나서 신문 배달부터 우유 배달 정말 가리지 않고 이것저것 다 해봤는데요. 평일에는 회사 퇴근하고 대리운전부터 음식 배달까지 정말 저 나름대로 열심히 살았다고 자부하는데 제 삶은 항상 그 자리에서 제자리 걸음을 걷고 있더라고요. 그러다 문득 저는 출근길에 그런 기사를 봤습니다. 벼락부자들이 생겨나고 있다. 솔직히 정말 부럽더라고요. 정말 로또 같은 거잖아요. 그쵸? 대체 어떻게 해야 저 사람들처럼 한 번에 인생을 바꿀 수 있을까? 정말 많이 고민했습니다. 대체 저 사람들은 어떤 운을 타고 나서 이런 기회를 잡은 걸까? 부럽기도 하고 화가 나기도 하고 그랬어요. 하지만 제가 지금 생각해보니 기회는 누구에게나 있었더라고요. 우리가 그 기회를 알아채지 못했을 뿐. 지금 우리 코인 시장이 역사적인 순간에 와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저는 이 기회를 알아보고 놓치지 않을 생각입니다. 사실 지금도 제 삶은 예전에 비해서 정말 많이 좋아졌어요. 남들이 보면 와 부럽다 이 정도까진 아니더라도 우리 식구들 먹고 싶다는 거 다 사먹이고 가까운 데 한 번씩 놀러 다니고 여행 다니고 하면서 풍족하진 않아도 부족하지 않게 벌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지 자랑하려고 영상 찍는 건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다. 자랑할 정도로 많이 벌진 못했어요. 그런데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저와 같은 어려움을 겪고 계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제가 어떻게 밑바닥을 구르다 여기까지 올라올 수 있었는지 그 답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지금부터 아주 중요하니까 조금만 더 집중해주세요. 사실 우리가 코인 투자라는 이 단어 하나만 들었을 때 정말 막막하기도 하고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되는지 답답할 때가 많은데요. 저도 처음 시작할 때 가장 힘들었던 게, 아, 누가 옆에서 좀 알려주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텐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떤 일정이 있고 어떤 종목이 있고 이런 것만이라도 좀 알려주면 내가 조금 더 쉽게 공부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부분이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께 힘이 되어 드리기 위해서 오늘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하은 아빠가 여러분들께 정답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 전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하고 하은 아빠하고 약속 하나 할 게 있어요. 만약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지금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다면 그건 여러분의 잘못이 아니에요. 하은 아빠는 여러분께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구독자 여러분을 차별하거나 절대 포기하지 않을 거예요. 하은 아빠가 항상 여러분 가까이에서 여러분께 도움이 되어 드릴게요. 절대 우리 구독자 여러분께 금전 요구하지 않는다고 지금 약속드릴게요. 여러분, 너무 오래 주저앉아 망설이다 보면 다시 일어서기 힘들어지니까 이제 용기 내시고 저와 함께 일어나세요. 하은 아빠가 여러분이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든든한 발판과 희망이 되어 드릴게요. 지금 어려운 일이 있으시다면 밤이든 낮이든 언제든지 제 개인 번호로 연락주세요. 전화 안 받으면 문자 남겨놓으시면 돼요. 제가 확인하는 대로 한 분 한 분 다 연락드릴게요. 항상 여러분 옆에서 힘이 되어 드릴 수 있게 준비하고 있을게요. 자, 여러분, 하은아빠 유튜브엔 세 가지가 없습니다. 가입비 요구 절대로 없습니다. 기법과 지표 강의 비용 요구 절대 없습니다. 금전 요구라는 단어 자체가 하은아빠 유튜브엔 아예 없습니다. 하은아빠 유튜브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을 위해서 준비한 큰 수익 있습니다. 여러분 스스로 매매하실 수 있도록 평생 사용 가능한 지표와 기법 강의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가는 선한 영향력 있습니다. 평범한 한 가정의 가장이었던 저도 성공할 수 있었던 것처럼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똑같이 성공할 수 있다는 확신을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할 수 있는 건 여러분께 손을 내미는 것뿐이고 이 손을 잡을지 말지는 이제 여러분이 선택할 차례입니다. 성공까지는 아니더라도 내 자식에게, 내 아내에게 남부럽지 않은 생활을 누리게 하고 싶은 분들은 지금 바로 제 손을 잡으시길 바랍니다. 이 문자 하나로 시작한 작은 발걸음이 절대 헛된 시간이 되지 않도록 여러분의 인생에 전환점이 될 수 있도록 제가 책임지고 여러분의 인생을 바꿔놓겠습니다.
더 이상 망설이지 마시고 문자로 성공이라고 보내주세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과 함께 성장하는 하은아빠가 될 수 있도록 언제든지 편하게 남겨주세요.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제 마음 다 이해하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바로 핵심적인 내용 말씀드릴 테니까요. 지금부터 집중해서 영상 시청해주세요. 시바이누는 원래 밈코인으로 시작했죠. 밈코인의 대장인 도지코인을 잡겠다는 슬로건을 내걸고 호기롭게 코인 시장에 도전장을 던졌어요. 시바이누의 태생은 밈코인이 맞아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놓치고 있는 핵심적인 내용, 시바이누의 시작은 밈코인이 맞지만 지금은 시바리움이라는 완벽한 생태계를 갖춘 코인으로 밈코인이라는 꼬리표를 떼어낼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죠. 시바이누가 활용도라는 걸 만들어내기 시작하다 보니까 당연하게도 아까 말씀드렸던 시바이누의 레이어 2 네트워크 시바리움 생태계의 거래량이 정말 놀라울 정도로 폭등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이렇게 거래량이 증가하게 된 데에는 시바이누의 DeFi 탈중앙화은행 K9 파이낸스가 비트코인 반감기에 맞춰서 정말 획기적인 이벤트를 진행하면서 정말 많은 투자자들을 시바리움 네트워크로 끌어들이기 위한 마케팅을 발표했기 때문인데요. 우리가 아무리 시바이누가 좋은 코인이라고 미래 가치가 있는 코인이라고 백날 떠들어봐야 시장에 관심과 주목이 있어야 시세를 끌어올릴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이번 K9 파이낸스의 이벤트는 상당히 효과적이었다고 볼 수 있는 건데요. 여기에 정말 또 여러분이 들어보시면 깜짝 놀랄 만한 내용이 하나 더 준비되어 있습니다. 바로 일본의 은행에서 시바이누 코인을 빌려주고 보상을 받을 수 있는 플랫폼을 개설했다는 거죠. 시바이누를 보유해야지만 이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수요 자체가 어떻게 되겠어요? 맞아요. 폭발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세계 곳곳에서 시바이누를 통한 새로운 시도가 만들어지고 있는 걸 보니까 어때요? 정말 가슴이 두근거리지 않나요? 자, 여기에 더해서 하나 더 있습니다. 최근 열린 두바이 토큰 2049 행사에서 밈코인의 방향성에 대한 논의가 있었는데요. 진짜 대박인 건 밈코인을 통한 RWA가 출시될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얼라이언스의 임란 칸이 이야기하죠. 블록체인 업계는 토큰화 RWA에 주목하고 있고 밈코인 업계에도 적용을 하게 될 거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시바이누의 실물자산 프로젝트를 기대해 볼 수 있다는 뜻인데요. 자, 여러분. 그런데 말입니다. 정말 놀라운 사실. 시바이누는 이미 RWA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RWA 분야 최신 플랫폼 플래니파이에서 시바이누의 RWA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다고 이미 발표를 했어요. 시바이누로 실물 자산을 사고 파는 거래가 될 때마다 일정 수수료를 시바이누 토큰을 소각하는 데 쓰고 있다고 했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전해드린 적이 있었죠. 이걸 앞으로 더 많은 플랫폼에서 사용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밈코인의 활용성을 봤을 때 저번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시바이누가 가진 네트워크의 힘이 결국 마케팅의 효과를 발휘하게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텔레그램에서는 이미 다른 코인들이 그런 마케팅 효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마케팅 효과 중에 일단 눈에 띄는 거, 도그 위프엣이 텔레그램 봇과 연동을 해서 마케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말입니다. 시바이누는 자체적으로 AI 봇이 하나 있죠. 시바이누 자체 탈중앙화 은행 K9 파이낸스가 AI 기술을 접목했을 때 언급드렸던 배드 아이디어와 AI 협력해서 출시된 사라, 바로 이 사라 AI입니다. 시바이누 사라, 뭐 그런 얘기죠. 일론 머스크의 AI 그록과도 연계가 돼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아까 제가 텔레그램 봇과 연동되어 마케팅 효과를 낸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시바이누의 AI 사라도 마찬가지로 텔레그램과 연동을 하고 있는 모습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시바이누는 생태계 확장을 위해서 정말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도와 성장 원동력을 만들어가고 있다는 게 아주 중요한 거죠. 이번 토큰 2049에서 밈코인에 사람들이 주목을 하면서 시바이누의 AI 사라가 엄청난 홍보 효과를 받게 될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시장에 관심이 모이고 모여서 시바이누의 가격 상승까지 이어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도그 위프엣이 15%의 상승 랠리를 만들어냈던 것처럼 시바이누도 홍보 효과를 발판 삼아 가격 상승을 이어갈 수 있다는 거죠. 지금 이 기세를 이끌어 가기 위해서 K9 파이낸스도 이번 기회를 놓치지 않고 바로 수수료를 0%로 낮출 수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이미 6%에서 절반인 3%로 낮춘 상황인데 지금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시바이누 생태계 토큰을 보유하도록 박차를 가하겠다는 의미죠. 지금 이 상황을 미리 예측했던 우리 고래들은 지금 시바이누에 미쳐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기존 고래들뿐만 아니라 신규 투자자들의 유입이 아주 크게 증가하고 있는데요. 무려 10만 개의 신규 투자자들의 지갑이 추가되었고 총 지갑 수는 180만 개가 되었다고 합니다. 새로운 지갑 주소가 늘어나고 시장의 관심도 늘어나고 이렇게 호재가 끊이지 않는 시바이누가 이제는 대출 시장까지 넘보고 있습니다. 바로 일본의 대형은행 SBI의 암호화폐 사업부 VC트레이드에서 시바이누 대출 서비스를 시작한 건데요. SBI 하면 사실 모르시는 구독자분들 없으실 거예요. 정말 일본을 대표하는 대형은행에서 시바이누로 대출을 할 수 있게 됐다는 것 자체가 사실 시바이누가 일본의 화폐처럼 사용이 가능하게 되었다는 의미고요. 시바이누를 자산이라고 인정한 것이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RWA 프로젝트와 연계가 돼서 더 큰 활용도를 가져갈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여러분. 그렇게 얘기해봐야 지금 시바이누 가격 뭐 오르지도 않고 내리지도 않고 뭐 가만히 그냥 머물고만 있다, 이거 다 의미 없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지금 놓치고 있는 건 시바이누는 이렇게 꾸준히 자체 생태계를 확장하면서 주목을 받게 하는 것이 절대 허튼 일이 아니에요.
이런 호재들이 지금 당장은 차트에 나타나지 않았을 뿐이지 조금 있으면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그런 불장에서 엄청난 추진력 역할을 하면서 큰 상승을 보여주게 될 겁니다. 사실 지금 당장 우리가 뭐 큰 상승을 기대하시는 건 다 같은 마음이지만 우리가 시바이누뿐만 아니라 시장의 다양한 기회를 찾아내는 것도 정말 중요한 일인데요. 우리가 정말 현명한 투자자라면 시바이누라는 열매 이거 하나만 계속해서 기다리기보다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이 코인으로 무려 2000% 수익을 챙겨놓고 이렇게 커진 시드를 바탕으로 다시 시바이누를 재매수해서 경제적 자유를 누리시라는 거죠. 우리가 밈코인, 뭐 도지코인, 시바이누 뭐 이런 거 다 좋습니다. 다 좋은데 이런 거보다 지금 당장 더 관심을 기울여야 되는 게 바로 이 AI 관련 테마인데요. 사실 요즘 세상은 AI를 빼놓고 이야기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챗GPT를 시작으로 이제는 정말 실생활에 가깝고 깊숙하게 자리 잡은 AI가 우리 삶을 너무 빠르게 변화시키고 있어요. 지금 기사에서 보시는 것처럼 AI 전문가들이 서울에서 그것도 국제 표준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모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샘 올트먼, 바로 오픈 AI의 CEO인데요. 무려 9,300조를 투자하면서 AI 반도체 시장을 재편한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시장의 화두와 기대감은 AI라는 테마에 꽂혀 있어요. 우리가 방금 보고 온 코인들이 아무리 좋다고 해도 이렇게 하나의 테마라는 바람을 타고 움직이는 코인들을 외면할 이유는 없거든요. AI라는 테마 자체가 지금 주식시장을 밀어 올리는 거 알고 계시죠? AI라는 강력한 하나의 테마가 새로운 시장을 열어내고 있기 때문에 주식시장에 정말 많은 돈이 몰리고 있다는 게 중요한 겁니다. 지금 정말 중요한 이야기 말씀드릴 겁니다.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여러분, 지금은 주식을 할지 코인을 할지 정할 게 아니라 일단 주식이든 코인이든 AI 관련 테마에 투자해서 얼마나 수익 볼 수 있을지를 고민해야 되는 거예요. 할지 말지가 아니라 내가 얼마나 시드를 불릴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해야 되는 시기입니다. 그렇다고 아무거나 덜컥 그냥 인터넷 검색해서 AI 관련 코인 검색해서 매수 들어가면 안 되겠죠. 당연히 세력의 움직임이 있는 그런 코인에 들어가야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어때요 여러분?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종목은 AI 관련 종목으로 앞전에 이미 시세를 한번 만들어냈습니다. 한번 시세가 나온 뒤에 어떻게 됐나요? 지금 여러분 보고 계신 것처럼 쭉 아래로 눌리면서 매집이 거의 끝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럼 이제 출발 준비가 다 끝났다는 거 정확히 아시겠죠? 제가 아까 시장에 유입될 자금이 얼마라고 말씀드렸죠? 맞습니다. 자그마치 9,300억이에요. 그 자금이 전부 다 이 코인으로 유입된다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이 테마의 움직임이라는 게 너도 나도 어깨동무하고 다 같이 움직이는 경우가 정말 많기 때문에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큰 광풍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타이밍에 매수해 놓고 폭등을 기다리기만 하면 된다는 거죠. 자, 어때요 여러분? AI 테마에 편입만 되면 두 배씩 움직이는 건 일도 아니라는 거 이해되시죠? 주식시장에서 이렇게 움직임을 보여주는데 우리 코인 시장에서는 어떻겠어요? 진짜 이번에 놓치면 다시 잡을 기회가 없을 수도 있다라는 거, 이거 아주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항상 매매를 반대로 하지 않으셨나요? 더 내릴까봐 겁나서 못 샀더니 다시 잡을 기회도 없이 폭등해버리고, 폭등한 꼭대기에서 더 가겠지 하고 매수했더니 물려서 고생하신 경험 없으신가요? 이제는 이 습관을 바꿀 때가 됐다는 겁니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AI 테마에 편입된 이 코인, 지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무료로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워낙 여기저기서 전화도 문자도 많이 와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는 거 딱 알아볼 수 있도록 테마라고 적어서 010-3378-6658, 010-3378-6658 여기로 문자 하나만 남겨주세요. 정말 여러분께 약속드릴 수 있는 건 제가 절대로 이 종목을 공유해드리는 대가로 단돈 100원의 금전 요구도 하지 않을 거예요. 멤버십 가입이니 뭐 후원해주세요 이런 것도 아예 없습니다. 제가 정말 딱 하나 부탁드리고 싶은 건 다른 유료방 업자들에게 제가 알려드린 정보 넘겨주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제가 이 채널을 키울 수 있도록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하나만 딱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문자 남겨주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앞으로도 정말 더 많은 수익 여러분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는 우리 다 같이 성장할 수 있도록 시간 날 때마다 공부할 수 있는 공부방 초대 링크도 같이 보내드릴 테니까요. 010-3378-6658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하은아빠였습니다. 고맙습니다.